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정희윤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는 <clears throat> 십사 일 목요일자 제목이 사사 삼갈과 드보라입니다. 본문은 사사기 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사 장 십 절까지 내용이죠. 오늘 본문이 길기 때문에 제가 묵상 구절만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묵상 구절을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렇게 잡았고요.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어, 저는 오늘 하나님의 속성 교훈 찾기에서 교훈 찾기로 반복적인 실수를 고쳐야 한다. 또 반복적인 죄를 에, 고쳐야 한다. 이렇게 잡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사사기의 전형적인 반복적인 패턴입니다. 어, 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또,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네. 어, 그리고 또 악을 행하고 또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 쓰시는 징계의 도구는 누구죠? 가나안 왕 야빈이란 왕이었죠. 네. 그래서 이 가나안 왕 야빈에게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는데 압도적인 군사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처럼 이렇게 학대했죠. 결국 이제 그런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 고난 가운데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것이 삼 절 내용이죠. 하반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여기서 심한 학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어, 응답하시고 사사를 세워서 어, 구원해 주십니다. 계속해서 이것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 삶에 제가 제 삶에 적용을 해보자면 우리가 또 내가 사는 세상에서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때 또 우리 주변 환경에 그런 아픔과 고통을 할 때 내가 이 주변 환경 때문에 무엇 때문에 내게 이런 아픔이 오는 거야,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요. 어, 가나안 왕 야빈이 구백 대의 철병거 때문에 어, 이스라엘이 박해를 당하고 고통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어, 결국은 도저히 해결될 것 같지 않는 관계의 철병거, 또 돈의 철병거, 또는 중독의 철병거, 또는 경제의 어려운 철병거, 또, 또는 뭐 병의 철병거, 또 여러 가지 그런 어, 병거들 때문에 내가 고통을 받는다고 생각한다. 맞습니다, 여러분. 맞지만, 그렇지만 진짜 고통이 무엇일까요? 어, 하나님을 잃어버려서, 어, 잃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오는 고통이라는 것이죠. 저도 역시 저의 삶을 살다 보니 정말 왜 이런 환경이 나에게 주어졌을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하나님을 내가 내 마음속에 잃어버림으로 오는 고통이라는 것을 오늘 큐티를 통해서 깨닫게 되고, 마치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나의 예전의 모습이었던 것이 이렇게 떠오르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아픔, 이런 모든 고통이 하나님을 떠난 데서 오는 아픔이며, 또 하나님과 멀어진 데서 오는 고통이고, 또 하나님께 부르짖지 못하기 때문에 오는 고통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가 사사기를 계속 큐티를 하면서 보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과 박해, 학대를 당할 때 그들의 해결책은 무엇이었을까요? 한 가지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으로 <clears throat> 이 광야 같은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해결책이 누구냐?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도 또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저 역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삼 절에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런데 사 절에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그때, 그때를 하나님이 기다리신다는 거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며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음을 고백하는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법을 이제 내신다는 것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나 정유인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사사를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예, 즉 구원자를 세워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의 삶에, 나의 아픔에, 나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 구원해 내신다는 것. 예, 가나안 왕 야빈의 박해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누구를 부르냐? 사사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 드보라와 바락이었습니다. 드보라는 여선지자였고 바락은 어, 여선지자였고 어, 드보라는 여선지자였고 이스라엘 자손이 재판을 받으러 드보라에게 간 것은 뭐죠? 철저히 남성 중심의 사회였던 이스라엘이 여선지자로 이 드보라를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바락의 말이 특별한, 팔 절에 바락의 말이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팔 절 한번 보시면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니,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그러니까 드보라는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죠. 근데 드보라가 함께 가면 하나님께 함께 가는 것으로 바락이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고백은 뭘까요? 우리의 경우를 적용해보자면, 저의 경우를 적용해보자면, 하나님, 이 어떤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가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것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우리가 어떤 그런 문제에 집중하고 있는데, 물론 저는 우리가 주님이 내 안에 모시고 있다면 어떤 일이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 어떤 일 앞에서 이 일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를 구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내가 이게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가 가실, 갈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믿음에 대한 고백이 우리에게, 나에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늘 저는 그런 어, 생각들을 해왔고, 특별히 오늘 큐티를 통해서 그 묵상을 더욱더 한번 진하게 깊게 한번 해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죠? 결국 하나님은 <clears throat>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서 전쟁에서 승리하셔요. 어, 그러니까 모든 일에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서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어떤 전쟁에 승리케 하셨다는 것을, 그 드보라와 바락으로 대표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계시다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리고 그분이 내 안에 주인 되게 하시고 내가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그분을 주인의 자리에 옮겨두고 그분이 주인으로서 내 삶을 이끌어 간다면, 내가 어떠한 내가 보기에 힘들고 어려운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 가운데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 큐티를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또 오늘 삶에 하면서 나의 삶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물론 하나님 나에게 함께 하시니 함께하여 주신다는 의미는 하나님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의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말씀이 앞장서서 말씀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삶이 되달라고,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셔서 주님께서 역사해달라고 그렇게 오늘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제 자신이 한번 결단해 보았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하루가, 하루도 오늘 내 삶에 적용시켜서 그런 하루가 되어지는 어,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 일들을 이 문제 가운데 내가 해야 될 것 말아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오늘 어떤 일 가운데서도 주님이 나의 주인이신다를 고백하고 내 의지와 뜻이 아니라 항상 말씀에 비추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오늘 결단하고 또 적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또 악을 행하며 또 그들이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의 도구로 가나안 왕 야빈을 통하여 징계하시고, 그러자 또 그들이 하나님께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 그런 아픔이 오기 전에, 징계의 도구가 나에게 오기 이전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내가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가는 삶들이 나의 진짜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 하루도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시면서 주님 함께하는 오늘, 어, 축복을 삶 속에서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